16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아 받은 땅은 여리고 근처 요단강에서 시작하여 여리고샘 동쪽을 지나 북쪽으로 사막 산지를 통과해 베델에 이르고 다시 베델 곧 루스에서 아다롯에 있는 아렉 사람의 영토에 이른다. 거기서 다시 서쪽으로 내려가 야블렛 사람의 영토와 아래쪽 벳호론 지역과 게셀에 이르러 바다에서 끝난다. 이것이 요셉 자손 곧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유산으로 받은 지역이다. 에브라임이 가문별로 받은 땅은 이러하다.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위쪽 벳호론으로 이어져 서쪽으로 바다에 이른다. 그리고 북쪽 믹므다에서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실로에 이르고 계속 동쪽으로 가서 야노아까지 이어진다. 경계는 다시 야노아에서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고 여리고를 만나 요단강으로 나온다. 답부아에서 경계는 서쪽으로 가나 시내에 이르러 바다에서 끝난다. 이것이 에브라임 지파가 가문별로 받은 유산이며 므낫세의 유산 중에는 에브라임의 몫으로 구별된 모든 성읍과 그 주변 마을도 포함된다. 그러나 그들은 게셀에 살고 있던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다. 가나안 사람은 오늘까지 에브라임 자손 가운데 살면서 강제 노역을 하고 있다.
17장. 요셉의 맏아들 므낫세 자손이 제비 뽑아 받은 땅은 이러하다. 므낫세의 맏아들이요 길르앗의 아버지인 마길은 뛰어난 용사였으므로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받았다. 그래서 나머지 제비 뽑은 땅은 나머지 므낫세 자손과 그 가문들 곧 아비에셀, 헬렉, 아스리엘, 세겜, 헤벨, 스미다 가문들에게 돌아갔다. 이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후손으로 각기 가문을 이룬 이들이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고 길르앗은 헤벨을 낳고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을 찾아가 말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우리의 남자 친척들과 함께 우리에게도 유산을 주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들과 함께 그들에게 유산을 주었다. 므낫세의 딸들이 아들들과 함께 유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유산은 요단강 건너편의 길르앗과 바산 땅 외에도 10몫이 되었다. 길르앗 땅은 나머지 므낫세 자손의 몫이 되었다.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 시작하여 세겜 맞은편의 믹므닷에 이르고 거기서 남쪽으로 내려가 엔답부아 주민이 사는 곳에 이른다. 답부아 땅은 므낫세의 소유지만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지파의 소유다. 경계는 계속 남쪽으로 이어져 가나 시내에 이른다. 그곳 성읍들은 므낫세의 성읍들 가운데 있지만 에브라임의 소유다. 므낫세의 경계는 시내 북쪽으로 뻗어 바다에서 끝난다. 남쪽 땅은 에브라임의 소유고 북쪽 땅은 므낫세의 소유이며 서쪽 경계는 바다다. 그 땅은 북쪽으로는 아셀, 동쪽으로는 잇사갈과 맞닿아 있다. 잇사갈과 아셀 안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었는데 벳산과 이블르암 그리고 도르와 엔돌과 다아낙과 므깃도 백성과 그들의 마을들이다. 그 목록에서 세 번째는 나봇이다. 므낫세 자손은 그 성읍들을 끝내 점령하지 못했다. 가나안 사람이 꼼짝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더 강해지자 그들은 가나안 사람에게 강제 노역을 시켰다. 그러나 그들을 쫓아내지는 않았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한 몫만 주셨습니까? 우리는 수가 많고 점점 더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대답했다. 여러분의 수가 아주 많아져서 에브라임 산지가 너무 좁다고 하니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삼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곳을 여러분의 힘으로 개간하십시오. 그러자 요셉 자손이 말했다. 산지만으로는 우리에게 부족합니다. 게다가 아래 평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은 벳산과 그 주변 마을 사람들이든 이스라엘 골짜기에 사는 사람들이든 다 철제 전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수가 많고 아주 강해서 한 몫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그 산지까지 차지하십시오. 지금은 나무밖에 없는 땅이지만 여러분이 그 땅을 개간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면 됩니다. 가나안 사람이 강하고 철제 전차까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당해내지는 못할 것입니다.
148편. 할렐루야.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산꼭대기에서 그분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모든 천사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모든 전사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해와 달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새벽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드높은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의 비구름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께서 말씀하시자 그들이 생겨났다. 그분께서 그들을 알맞은 자리에 영원토록 있게 하시고 명령을 내리시사 그대로 되었다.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너희 바다의 용들아, 헤아릴 수 없이 깊은 대양아, 불과 우박, 눈과 얼음아, 그분의 명령에 복종하는 폭풍들아, 산과 언덕들아, 사과 과수원들과 백향목 숲들아, 들짐승과 가축떼들아, 뱀과 날짐승들아, 세상의 왕들과 모든 인종들아, 지도자들과 유력자들아, 청춘 남녀들아, 너희 노인과 아이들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찬양받기에 합당한 유일한 이름이시다. 그분의 광채, 하늘과 땅에 있는 그 무엇보다 빛나고 그분께서 세우신 기념비, 곧 하나님의 백성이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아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의 자녀들아, 하나님의 가까운 친구들아, 할렐루야. 8장. 하나님의 포고다. 그때가 이르면 나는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 제후와 제사장과 예언자들의 뼈, 일반 백성들의 뼈를 다 파헤쳐 그것들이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올려다보며 숭배하는 무리들 앞에 널브러지게 만들 것이다. 오랜 세월 동안 하늘의 신들에 심취하고 행운의 별들을 헌신적으로 따랐던 그들이다. 그 뼈들은 노천에 흩뿌려진 채 버려지고 비료와 거름이 되어 땅에 스며들 것이다. 남은 모든 자들, 곧 악한 세대 중에 불행하게도 그때까지 목숨이 붙어있는 자들은 저주받은 장소를 여기저기 떠돌며 차라리 죽기를 바랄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여라. 사람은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지 않느냐? 잘못 들어선 길이면 멈추고 돌아서지 않느냐? 그런데 어째서 이 백성은 길을 거꾸로 가면서도 계속 그 길을 고집하느냐? 거꾸로 된 그 길을. 그들은 한사코 거짓된 것을 따라가려 하고 방향을 바꾸기를 거절한다. 내가 유심히 귀를 기울여 보아도 전혀 들리지 않는다. 자책하는 소리, 이런 길을 가다니 하는 후회의 소리 하나 없다. 그들은 그저 그 길을 계속 갈 뿐이다. 맹목적으로 가다가 멍청하게 벽에 머리를 찢는다. 겨울을 준비하는 두루미는 언제 남쪽으로 이동해야 하는지 안다. 울새, 휘파람새, 파랑새는 언제 다시 돌아와야 하는지 안다. 그러나 내 백성은 어떤가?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하나님과 그분의 법에 대해서는 낯놓고 기억자도 모른다. 우리는 다 안다. 영광스럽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소유한 자들이다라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지금 너희 상태를 보아라. 거짓된 것에 사로잡혀 있다. 너희 종교 전문가들에게 사기당한 것이다. 다 안다는 그들, 실상이 폭로될 것이요. 정체가 탄로날 것이다. 그들을 보아라. 정말 다 안다. 하나님의 말씀만 빼놓고 모든 것을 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과연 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다 안다는 그들을 내가 어떻게 할지 말해주겠다.
그들은 아내를 잃고 집을 잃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만들 것이다. 다들 부정한 이득을 취하는 데 혈안이다. 쥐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마찬가지다. 예언자든 제사장이든 누구 할 것 없이 모두가 말을 비틀고 진실을 조작한다. 내 사랑하는 딸 내 백성이 망가졌다. 아주 결단 나버렸다. 그런데도 그들은 반창고나 붙여주면서 별일 아니다, 괜찮다고 말한다. 그러나 절대 괜찮지 않다. 무도한 짓을 자행하는 그들, 부끄러움을 느낄 것 같으냐? 그렇지 않다. 그들은 부끄러움을 모른다. 얼굴 붉힐 줄을 모른다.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다. 바닥에 맺혀진 그들, 일어설 가망이 없다. 내가 보기에 그들은 끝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포고다. 행여 건질 것이 있을까 해서 나가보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포도 하나, 무화과 하나 얻지 못했고 시든 이파리 몇 개가 전부였다. 나는 그들에게 주었던 것 전부를 다시 회수할 것이다. 그러니 여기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뭘 하겠느냐? 전열을 갖추자. 그 큰 도성으로 가서 싸우자. 거기에서 싸우다 죽자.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최후 통첩이 내려졌다. 우리는 나가 싸워도 죽고 싸우지 않더라도 결국 죽을 것이다. 그분께 지은 죄로 인해 우리는 이미 끝장났다. 우리는 사태가 호전되고 역전되리라 기대했지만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다. 치유를 바라며 기다렸지만 결국 모습을 드러낸 것은 공포였다. 북쪽 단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려온다. 거센 콧소리를 내며 말들이 질주해오는 소리다. 땅이 흔들리고 떨린다. 그들이 이 나라를 통째로 삼킬 것이다. 마을과 사람들이 전쟁의 먹이가 되어 사라질 것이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나는 너희 안에 독사를 풀어놓을 것이다. 무슨 수로도 길들일 수 없는 뱀들, 너희를 모조리 물어 죽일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나는 비탄에 잠겼다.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다. 들어보아라. 귀 기울여 들어보아라. 온 나라에 울려 퍼지는 내 사랑하는 백성의 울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더 이상 시온에 계시지 않는가? 왕이신 그분께서 영영 떠나셨는가? 대체 저들이 내 앞에서 장난감 신들, 그 우스꽝스러운 수입 우상들을 자랑하는 까닭이 무엇이냐? 수확이 끝나고 여름도 지나갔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다. 우리는 여전히 구조를 기다리고 있다. 내 사랑하는 백성이 상했고 내 마음도 상했다. 나는 비탄에 잠겨 슬피 운다. 길르앗의 상처를 치료하는 약이 없단 말이냐? 그곳에 의사가 없단 말이냐? 내 사랑하는 백성을 치료하고 구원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어째서 하나도 없단 말이냐?
22장 결혼잔치 이야기. 예수께서 이야기를 더 들려주시면서 대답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자기 아들을 위해 결혼잔치를 베푼 어떤 왕과 같다. 왕은 종들을 보내 초대받은 손님들을 모두 부르게 했다. 그런데 손님들이 오려고 하지 않았다. 왕은 다시 종들을 보내며 손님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지시했다. 식탁에 진수성찬을 차려놓았으니 오셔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잔치에 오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은 무시하고 가버렸다. 한 사람은 밭에 김매러 갔고 또 다른 사람은 가게에 일하러 갔다. 딱히 할 일도 없었던 나머지는 그 심부름꾼들을 두들겨 패서 죽였다. 왕은 격노하여 군인들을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죽이고 도시를 쓸어버렸다. 그러고 나서 왕이 종들에게 말했다. 결혼잔치는 다 준비되었는데 손님이 없구나. 내가 초대했던 사람들은 자격이 없다. 시내에서 가장 번잡한 거리로 나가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초대하여라. 종들은 거리로 나가 착한 사람, 못된 사람 할 것 없이 아무나 보이는 대로 사람들을 모아왔다. 드디어 자리가 다 차서 잔치가 시작되었다. 왕이 들어와 장내를 둘러보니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눈에 띄었다. 왕이 그에게 말했다. 친구여, 감히 어떻게 그런 모습으로 여기에 들어왔느냐? 그 사람은 아무 말도 못했다. 그러자 왕이 종들에게 명했다. 이 사람을 여기서 당장 끌어내라. 묶어서 지옥으로 보내라. 절대로 다시 오지 못하게 하여라. 초대받은 사람은 많지만 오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는다는 내 말이 바로 이런 뜻이다. 황제의 것, 하나님의 것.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로 하여금 뭔가 불리한 발언을 하게 해서 그를 올무에 걸리게 할 방도를 의논했다. 그들은 자기네 제자들을 헤롯의 당원 몇 사람과 함께 보내어 물었다. 선생님, 우리가 알기로 당신은 진실하고 하나님의 도를 정확히 가르치고 여론에 개의치 않으며 배우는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솔직히 말해 주십시오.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이 수작을 부리고 있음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왜 나를 속이려고 드느냐? 왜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느냐? 너희에게 동전이 있느냐? 내게 보여라. 그들이 그분께 은화 하나를 건넸다. 여기 새겨진 얼굴이 누구의 얼굴이냐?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것이 누구 이름이냐? 그들이 말했다. 황제입니다. 그렇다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바리새인들은 말문이 막혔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가버렸다.
부활에 관한 가르침. 같은 날 부활의 가능성을 일절 부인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물었다. 선생님, 모세는 말하기를 남자가 자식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줄 의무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7 형제의 사례가 있습니다. 맏이가 결혼했는데 자식 없이 죽어서 그 아내가 동생에게 넘어갔습니다. 둘째도 자식 없이 죽었고 셋째부터 일곱째까지 다 그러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여자도 죽었습니다. 우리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여자는 7 형제 모두의 아내였는데 부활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두 가지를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다. 너희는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모른다. 부활 때에는 결혼할 일이 없다. 그때 사람들은 천사들처럼 되어서 하나님과 최고의 기쁨과 친밀감을 나눌 것이다. 그리고 죽은 사람의 부활 여부를 둘러싼 너희 추측에 관한 것인데 너희는 성경도 읽지 않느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현재 시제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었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자신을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으로 정의하신다. 이 대화를 듣던 무리가 깊은 감동을 받았다. 가장 중요한 계명. 예수께서 사두개인들을 압도하셨다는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힘을 모아 공격에 나섰다. 그 중에 한 종교학자가 대표로 나서서 그분을 무안하게 할 만한다고 여긴 질문을 던졌다. 선생님, 하나님의 율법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네 열정과 간구와 지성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그리고 그 옆에 나란히 두어야 할 두 번째 계명이 있다. 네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은 쐐기못과 같다. 하나님의 율법과 예언서의 모든 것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인가? 바리새인들이 다시 모이자 이번에는 예수께서 시험하는 질문으로 그들의 허를 찌르셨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누구의 자손이냐? 그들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하고 말했다. 예수께서 되받으셨다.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면 다윗이 영감을 받아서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님이라고 부른 사실을 너희가 어떻게 설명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여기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다윗이 그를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가 어떻게 동시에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느냐? 문자주의자인 그들은 거기서 막혔다. 그들은 남들이 보는 변론에서 또다시 체면을 잃기 싫어 아예 질문하는 것을 그만두었다.